자, 여기에서 어떤 계산을 한번 제가 추가를 하냐면 일 인당 지디피의 양변에 자연로그를 취해서 예, 자연로그로 변환해주면 조금 예, 재미있는 현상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자, 양변에 자연로그를 취합니다. 자, 우선 왜 이렇게 썼는지 여러분 이해하시고요. 그러니까 지에이가 변하잖아요. 움파룸파의 숫자가 변하면 아이디어 stock의 증가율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데 우리가 일 인당 지디피를 표현하는 식을 어, 이 식을 사용하게 되면 지에이의 그러니까 어, A의 증가율의 변화를 증가율, 그러니까 지에이의 변화가 일 인당 지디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렇게 직접 보기가 사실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AT 대신에 제가 이 식을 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 지에이가 들어있으니까 어, L이 변하면 L이 증가하면 지에이가 증가하겠죠. 그럼 지에이가 증가하면 어, 일 인당 지디피가 증가하겠네요. 이런 식의 이야기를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조금 더 재미있는 현상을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양변에 자연로그를 취하겠습니다. 자연로그를 취하는데요. 자, 오른쪽 예, right hand side에 자연로그를 취하면 일 마이너스 람다에 일 플러스 지에이에 t승에 그 다음에 에이제로. 곱셈이 모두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곱셈 한 번, 이렇게 곱셈 한 번이죠. 그래서 곱셈은 자연로그를 취하면 덧셈으로 로그 더하기 로그로 예, 분리할 수 있으니까 이 식은 이렇게 다시 쓸 수 있어요. 로그의 일 마이너스 람다에 더하기 로그의 일 플러스 지에이의 t승, 그 다음에 다시 더하기 예, 로그의 에이제로. 그래서 곱셈으로 되어 있는 이 세 개의 term을 예, 로그의 일 마이너스 람다 로그의 일 플러스 지에이의 t승 로그의 에이제로 이렇게 쓴 것입니다. 다 덧셈으로 구분을 했고요. 아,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에 이제 파워가 있습니다. t승이 되어 있으니까 승수가 있는 변수의 자연로그를 취하면 이제 앞에 있는 승수가 앞으로 내려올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식은 예, 로그의 일 마이너스 람다에 더하기 예, t 앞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의 일 플러스 ga, g라고만 쓸게요. 자리가 없어서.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의 에이제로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예, 로그의 일 플러스 x라고 하는 값은 x가 충분히 작은 값일 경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예, approximately 예, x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아주 아주 작은 값의 자연 로그는 바로 그 아주 아주 작은 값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근사적으로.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 로그 일 마이너스 람다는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로그의 에이제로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로그의 일 플러스 g는 g는 어, 성장률일 테니까 비교적 작은 값이잖아요. 그래서 예, 로그의 일 플러스 g를 그냥 어, g로 썼습니다. 그러면 앞에 t가 있으니까요. t 곱하기 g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거꾸로 써서 g 곱하기 t로 썼습니다. 자, 이게 자연 로그로 변환한 것인데 이제 로그 변환 자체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제 아, 이것도 일정한 값이고 자, 이것도 일정한 값입니다. 주어진 값이고요. 이제 시간에 따라서 변화하는 term을 한번 보세요. 자, 요 term입니다. 지우고 다시 한번 살펴보죠. 일 인당 어, 지디피의 자연 로그를 취했더니 자, 이런 term이 하나 나타나고 그 다음에 예, GA 성장률 곱하기 T가 나왔습니다. 자, 요, 아, 요건 그냥 하나로 묶어서 생각해 보세요. 자, 우리가 어떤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싶냐면 이런 그림을 그려보고 싶어요. 자, 가로축의 변수는 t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세로축은 예, 로그의 예, yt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치 꼭 y는 예, 여러분 y는 예, ax 더하기 b라고 하는 아주, 아주 단순한 일 차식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예, 선형 선형 그래프. 자, 요 식 중에서 어, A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기가 이제 T에 해당하는 것이 X고요. 그 다음에 Y에 해당하는 것이 로그의 와이티입니다. 자, 그러면 요 제가 어, 앞에 네모로 표시한 것이 B에 해당하겠죠. 얘가 바로 어, 예, B에 해당합니다. 절편이겠죠, 절편. 절편이 바로 로그의 일 마이너스 람다의 로그의 최초의 아이디어 stock. 어, 이게 바로 절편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A에 해당하는 것이 여기에서 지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연 로그로 변환한 식을 가로축은 t, 세로축은 로그 와이티의 평면의 그림으로 표현해 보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쭉 그리시면 돼요. 자, 이 기울기가 이거 직선으로 그리셔야 됩니다. 제가 아주 구부러졌는데 예, 직선이고요. 이때의 기울기가 바로 예, 지에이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어, 라모 모형을 따르는 어떤 경제에서 일 인당 지디피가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가를 그림으로 그려보았습니다. 그 그림이 바로 예, 제가 지울 수가 없어서요. 보시면 바로 이것만 지워보죠. 예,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 바로 이게 t입니다. 그 다음에 아, 세로축은 와이티예요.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일 인당 지디피가 이렇게 예, 이런 형태로 증가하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예, 이러한 변수의 자연 로그를 취했더니 예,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우리가 전에 다 했던 거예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바로 반듯한 어, 직선의 형태, 기울기는 지에이가 됩니다. 우리가 전에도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일정한 증가율로 증가하는 변수에 이 퍼센트면 이 퍼센트, 뭐 삼 퍼센트면 삼 퍼센트로 증가하는 변수에 자연 로그를 취하면 어, 예, 일정한 증가율로 증가하는 어, 변수 그러니까 로그를 취하게 되면 그 차분한 값이죠. 그러니까 한 아, t기와 t 플러스 일기 사이에 예, 로그 y 값의 예, 차이가 바로 증가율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y가 이 퍼센트로 증가한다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예, 로그의 y t 플러스 일 빼기 로그의 와이티가 근사적으로 뭐와 같다는 걸 우리가 확인했냐면 바로 예, 이 퍼센트와 근사적으로 같다는 걸 우리가 앞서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자, 이게 여러분, 이게 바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 이 표현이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경제학에서는 그냥 살짝 어, 어, 이용만 하는 건데요. 마치 이렇게 표현하는 거와 같아요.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 분의 예, 로그 y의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의 예, 와이티라고 쓰는 것하고 똑같잖아요. 분모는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는 그냥 일이니까 아, 바로 이게 이 퍼센트란 뜻입니다. 근사적으로. 자, 제가 여기다가 예, 분모는 어차피 일인데 왜 이렇게 썼냐면요. 바로 분모가 예, x 가로축의 증가분이에요. 이게 델타 x고요. 그렇잖아요. 지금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discrete해서 연속 변수가 아니라 지금 t, t 플러스, 물론 제가 그림은 저렇게 그렸지만 마치 꼭 이제 discrete 변수인 것처럼 예, t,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이 이렇게 증가하는 것처럼 제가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로축의 변수가 로그, 로그의 y란 말이에요. 이건 바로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울기를 구할 때 얘기하는 델타 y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 이렇게 쓴 것은 뭐와 같냐면 이렇게 이 의미와 같고요. 시간의 단위가 한 단위가 일이니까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쓴 것이고 결국은 가로축의 변수가 t, 세로축의 변수가 로그 y일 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 퍼센트와 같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머 모형의 로머 모형의 일 인당 지디피를 어, 지디피의 자연 로그를 취해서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 반듯한 직선의 형태가 되고요. 이때 기울기가 바로 예, 아이디어 stock의 증가율 지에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우 많은 걸 한 거예요. 사실 이 간단한 그림을 하나 그림으로써 사실 매우 많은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자, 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저 그림이 어, 삐뚤어져서 어, 시간이 다 됐습니다. 어, 뭐, 예, 여기까지 오늘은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어, 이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